자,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개짜는 현질 컨텐츠입니다. 첼시 단위를 좀 하고 계시네요. 이분께서는 말디니랑 얜 뭡니까? 곤살레스랑 제라드를 쓴다고? 오리지널 첼시로 지금 맞추고 계신 건가? 만 팔천 에프브이 정도 있으신데 만 오천 에프브이어치 다 깠는데 삼천 에프브이밖에 못 먹은 겁니까? 조금 속상한데 그러면 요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엔 뭐가 어떻게 나올란가? 자, 알비올 이백십칠억 하나 먹었습니다. 가보자고. <clears throat> 삼백구십사억이에요. 엘랑가. 어? 설마 파이브 스타 아니잖아? 아, 워커. 오케이. 야, 워커 개비싸네. 야, 워커 왜 이렇게 비싸요? 가보자. 피치랑 라리가 전광판만 안 떴으면 좋겠어. 비스터 이백육십삼억. 자, 이백삼십육억인데, 아씨, 좀 다른 그런 거 떴으면 좋겠는데. 자, 로시치키 하나 떴습니다. 팔백십사억이에요. 야, 잠시만, 이거 이분 안 하셨을 것 같아. 왠지 교환 안 하셨어. 구천 에프브이 다 까도 한 오천억 육천억 못 먹을 것 같은데. 자, 이거 일단 열 개 쓱 살발하게 하나 딱 가지고 여기서 삼크기 깔끔하게 떴으면 좋겠다. 오십 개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? 한 번쯤 붙어볼만 하잖아. 야, <laughs> 임마 이거 백 장 쓰는데도 안 붙는다 그거지. 한 번만 붙으면 돼, 한 번만. 아, 미친놈이다. 이거 에프비 더 주네. 이거 하나 홍익세포 가드릴게요. 이터널 재료 팔아야 될 듯? 팔자. 어차피 저거 필요 없잖아요. 제발 토백 나와라. 씨바, 이제 또 부왕가가 나오고 지랄. 아, 여기서 크리티컬만 딱 뜨면 딱인데. 진복권 쓰겠습니다. 혹시 여기서 더 떨어지면 진짜 이거는 사고라. 아씨, 딱 세 개만 사주면 되는데. 아, 실화냐? 어쩜 이렇게 없냐 매물이? 저렴한 건 매물이 다 없네. 이거 사서 가봅시다. 아, 미친놈아! 아, 너무하다 진심. 아씨, 어쩔 수 없다. 이거 사야겠다. 아, 진짜 제발 크게 한 번만. 진짜 제발! 두 개만 더. 야, 매물씨. 제발! 아! 끝났어. 이... 아우 씨. 가고 소뱅 됐잖아. 야, 이거 여기서 교환해서 팔천억 한번 나오자. 가자. 과연?
어, 나이스! 팔천억! 오백 배가 넘네. 와우, 나이스. 야, 결국엔 진짜 뭐 개손해보는 줄 알고 지금 깜짝 놀랐는데 그래도 결국 오백 배 이상 먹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구천억 생겼습니다. 수고 많으셨고 다음 계정으로 스근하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잠시만. 야, 라인업 살벌한데? 그냥 이건 복귀 유저 아니냐? 개질이네요? 이거 뭐야? 아, 복귀 유저예요? 카타르 때 하시고 이번에 재복귀 하신 거구나. 맨유 단일 하려고 팔천억 있으시다고? 카타르 때 배율 열네 배였는데 제가 알던 게 맞나요? 우리 카타르 때 현질하셔서 열네 배 떴다 이러면 막 개대박 쳐고 설레고 약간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 배율 제가 어떻게 먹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카타르 월드컵 때 단 열네 배만 떠도 개 레전드 소리 듣던 그때 그 시절에 접으신 개주님께서 에프씨로 복귀했을 때 과연 어떤 느낌이 나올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디마르코인가요? 자, 디마르코 하나 떴고요. 애슐리콜 오진까지 먹어보겠어요. 더 해볼게요. 좋았다. 야, 얼마 먹었을 것 같아? 얼마 먹었을 것 같아? 뭐 일조 팔천억? 장난하세요? 이십만원에 이 정도면 천팔백 배 정도 먹은 듯? 삼조 삼천억 먹었어요. 배율이 열네 배에서 접은 개주님이신데 지금 배율이 천팔백 배로 올랐습니다. 자, 그래서 삼조 삼천억 먹어봤고요. 일단 좀 팔아야겠죠? 애슐리콜 이런 거 팔게요. 어차피 맨유 단일 짜실 거면은 팔게요. 펠러 천억이니까 팔아주고 팔고 진섭이 형도 팔고. 자, 그 다음에 교환을 좀 돌려야 되니까 교환을 한번 좀 돌려보자. 여기 두의 친구도 조금 터치고, 이게 천팔백억이잖아요. 근데 우리가 교환을 돌리잖아. 일코사가 한 천육백억 정도 하잖아. 근데 천팔백오십억을 줘요. 순티피로. 수수료 뛰는 게 없잖아. 그러니까 이게 훨씬 더 이득이라는 거예요. 최대 이천억까지 나오니까. 어, 어 씨발 좆됐다 이러면 조지는 거예요. 이게 십 퍼센트 확률인데 지금 십 퍼센트 확률로 지금 이걸 뚫으셨습니다. 가지고 좋아. 이렇게 먹고 이러면은 티피가 얼마가 있냐, 이조 천억 정도 생겼고 싹 다 또 팔면은 이조 오천억에다가 에키티케 좀 터치고 오자. 좋아, 저거까지 교환 돌려버리면, 아이 미친 새끼 아니냐 너? 아니 또라이야 진짜. 너무하잖아. 십 퍼센트 확률로 씨발 누가 저렇게 계속 뚫어요.
천사백억 먹으면 이조 팔천억. 싹 다 팔리면은 삼조 될 듯? 요정도 이조 구천억? 스쿼드메이커에 뭘 짜놨다고요? 사둘둘둘로 이렇게 갈 거예요. 이조 구천칠백억? 어, 사겠는데? 되겠는데? 그러면은? 바비 찰튼도 영카예요. 백삼십칠짜리 저거 진화 억할라고? 이거 빼고 부패 가는 거야? 이거 백삼십육짜리? 얘는 쪼까 비싸긴 한데. 막스맨, 플립플랩, 룰렛보다는 막스맨이 낫지 않나요? 감성 구십에 성능 십? 아 맞네, 부패가 있네. 루닌 들어가야지 솔직히 말해서. 어떻게든 우겨 넣으려면 감성이 구십 퍼센트면 이렇게 가는 게 맞긴 하죠. 아니면 지성이 형 어때요? 지성이 형. 아, 지성이 형도 비싸다. 야, 삼조 사천억. 야, 이거는 좀 빡세긴 하다. 호날두는 다 비싸요. 다 비싸. 호날두는 조 단위가 넘어요. 공마에다가 룰렛일 거 아니야. 야, 안 사질 건데. 야, 무슨 발롱 날수가 이조 삼천억이야. 이걸로 가야 돼. 갈 건 뭐 어쩔 순 없다. 이거 백이십팔짜리 아무리 봐도 오버 아니야? 사둘둘둘 간다는 거잖아요. 칸토나랑 호날두 한번 볼까? 칸토나? 오진이 사질진 모르겠다만 칸토나 구매대기 가고, 호날두도 백삼십사는 그나마 진화가 조금 쉬우니까 이거 하한에 산다 치고 영진 하 상한이 맞겠다. 호날두랑 두 개 가고 헤르난데스 본다면 짝발의 플레이메이커야? 이거 포파에서 가야지 뭐. 박지성을 이러면 이천오백육십억밖에 안 남긴 하네. 볼란치를 먼저 볼까? 카제미루에다가 스콜스? 아, 오버롤은 얘가 높긴 한데 이걸로 가는 게 맞을까요? 카제미로 오진 사고 아까 스콜스 보셨죠? 만약에 스콜스 간다 치고 아까 센터백 누구 보셨었지? 비이치 퍼디란드? 대갈미팬 싫으신 거죠? 대각이 더 낫긴 한데 미패 위주예요? 무조건 디자인이야? 이게 사질진 모르겠다만 걸어놓고 에번스에다가 반데사르? 아, 얘는 조금 비싸긴 하다. 백삼십삼짜리라. 만약에 이거 삼진 정도만 산다 치고 반데사르 봐야 되잖아요. 이렇게 걸어놓는다 치자. 육천팔백억에 지금 모든 걸 지금 다 산 거긴 하거든요. 근데 얘도 진화해야 되고 이것도 진화해야 되고 이것도 진화해야 되긴 하는데 알마다 안 팔리나? 나는 솔직히 이거 갔으면 좋겠어. 이거 있죠, 이거. 현질 좀 더 갑시다. 어차피 맨유 단위를 하실 거면은 지성이 형 또 국뽕티비 느낌으로다가 또 하나 들어가주면 좋잖아. 몇만 원만 더 질러도 오천억이니까. 정말 수고 많으셨고, 복귀 유저님의 몇 년 만에 복귀하신 거야? 어, 우리 복귀 유저님 그 배율 열네 배 때 그만두셨다가 어, 천팔백 배율 지금 맛보고 지금 눈 돌아가신 우리 개주님 앞으로 맨유 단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. 근데 정말 수고 많으셨고 저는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